핵전쟁의 위협 속에서 눈을 뜬다고 상상해보세요. 이는 쿠바 미사일 위기 동안 실제 상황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전 세계가 숨죽였습니다. 미국은 플로리다에서 불과 구십 마일 떨어진 쿠바에서 소련의 미사일을 발견했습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미사일 철수를 요구했습니다. 흐루쇼프가 이끄는 소련은 이를 거부했습니다. 십삼 일 동안 세계는 핵전쟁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미국 해군은 추가 미사일 반입을 막기 위해 쿠바를 봉쇄했습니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마치 김장철 배추값처럼 말이죠. 케네디와 흐루쇼프는 편지를 주고받으며 재앙을 피하려고 애썼습니다. 마침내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소련은 쿠바의 미사일을 철수하고 미국은 터키에 배치된 미사일을 비밀리에 철수하기로 했습니다. 마치 윷놀이에서 백도처럼 위기를 벗어난 것이죠. 쿠바 미사일 위기는 종식되었지만 세계를 영원히 바꿔놓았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핵전쟁에 가까이 갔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입니다. 마치 육이오 전쟁의 위기처럼 긴박했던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외교에 대해 듣게 된다면 쿠바 미사일 위기를 기억하세요. 위기의 심각성과 평화적 협상의 필요성을 강력하게 일깨워주는 사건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역사 이야기를 만나보세요.